바쁜 하루와 무거운 업무 속 지친 마음을 부처님의 말씀으로 달래봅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오늘 일터에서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함께 쉼을 찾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으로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오늘의 어려움은 잠시 내려놓고 숨결에 집중하며 마음의 긴장을 천천히 풀어봅니다. 한 호흡, 한 호흡마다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주변 소리를 내려놓고 오직 나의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동료와의 갈등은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사라지지 않고 자비로 사라진다. 갈등이 떠오를 때 미움 대신 연민의 마음을 키웁니다. 마음속으로 당신도 행복하길 바랍니다라고 속삭이며 무거운 마음을 놓아봅니다. 업무의 실패와 압박은 누구나 겪는 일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것이 지혜다. 실수와 실패를 자신을 탓하는 대신 배우는 기회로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새로운 힘을 불어넣고 내쉬며 후회와 자책을 놓아줍니다. 성과를 쫓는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은 고통을 부른다. 결과보다는 과정을 바라보고 오늘 내가 해낸 작은 일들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스스로에게 속삭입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다. 상사의 말과 평가가 마음을 흔들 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말보다 내 마음을 돌보라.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속에 나만의 안전한 공간을 만듭니다. 그 안에서 불안과 긴장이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쉬게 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남을 도울 수도 없다. 오늘 하루 나 자신을 위해 충분한 쉼을 허락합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어깨, 등, 손끝까지 힘을 빼고 깊은 평온을 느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마다 빛나는 시간이 다르다. 비교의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마음속으로 되새깁니다. 나는 나대로 충분하다. 미래의 걱정과 과거의 후회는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어제는 갔고 내일은 오지 않았다. 오늘을 살아라. 발끝의 감각, 숨의 흐름, 주변 공기를 느끼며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봅니다. 퇴근 후 일의 무게를 내려놓고 나만의 시간을 맞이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가장 큰 선물이다. 하루를 차분히 돌아보고 고요한 숨결로 내일을 준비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새로워져라. 오늘의 피로와 걱정을 모두 내려놓고 숨을 깊게 들이쉬며 내일을 위한 고요한 힘을 채워봅니다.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승리와 패배 모두 집착에서 벗어나면 평온하다. 승부가 아닌 평화를 선택하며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래를 쫓지 말고 현재를 살라. 호흡에 집중하며 불안과 걱정을 멈추고 지금 이 순간의 평온을 느껴봅니다. 부드러운 관계는 평화를 만듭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부드러운 말이 마음의 문을 연다. 마음속에 날선 감정을 내려놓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루를 이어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쉼은 게으름이 아니라 회복이다. 깊게 숨을 들이쉬며 모든 긴장을 내려놓고 새로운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공과 실패 모두 지나가는 바람과 같다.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과정에서 배움을 찾습니다. 숨을 고르며 되새깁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간다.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숨결과 함께 마음속 거친 감정을 내려놓습니다. 고요가 찾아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쪽으로 기울면 배가 뒤집힌다. 오늘 일과 삶의 균형을 바라보며 작은 쉼을 찾습니다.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등불을 밖에서 찾지 말고 스스로 켜라. 내 안에 빛을 발견하며 힘을 되찾습니다. 마음속으로 속삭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요 속에서 마음은 새로워진다. 오늘의 모든 긴장을 내려놓고 고요 속에서 새로워짐을 느껴봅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깨어 있어라. 오늘의 긴장을 모두 놓고 내일을 위한 평온과 힘을 가슴 깊이 새깁니다. 눈을 감고 이 평온 속에 머물러 보세요.